네, 오늘은 재작업입니다. 그 전에 vertical 시공했었는데 이게 좀 자잘한 버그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품을 교체를 할까 여러 가지 문제를 보고 판단을 해서 그냥 이번에는 탈거를 하고 새로운 제품으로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vertical 탈거 후 10.25인치로 다시 재작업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vertical 탈거됩니다. 네, 지금 vertical 탈거하고 10.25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 이건 순정 쓰는 겁니다. 모니터 PCB 빼고 그 다음에 오디오 다시 조립해서 조립해 볼게요. 순정 오디오입니다. 재규어 조립 다시 할 거고요. 마감재는 다시 안 써요. 모니터에서는 필요한 부품 탈거하고 앞에 버튼은 다시 조립됩니다. 모니터 교체할 거고요. 네, 지금 순정 부품을 새로운 모니터에 이식할 겁니다. 네, 재규어 순정 오디오 뒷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순정 오디오 조립했어요. 앞부분 패널 조립하고 위에 모니터 테스트 해볼게요. 여기까지가 순정이죠. 원래 여기 이제 모니터가 조립되는 방식인데 순정 모니터를 조립을 안 할 거고, 순정 모니터에서 탈거한 부품 두 가지를 이용해서 새로운 모니터를 조립해 볼게요. 네, 오늘은 유심은 화웨이 라우터 이용해서 연결했어요. 네, 지금 작업 다 끝났네요. 10.25인치 요번에 UI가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더 좋아진 점이 UI가 바뀌면서 T맵 소리가 원래는 별도 스피커에서 T맵만 났거든요. 지금은 저는 티맵보다는 네이버 많이 쓰거든요. 지금은 차량 스피커로 라디오가 나오고 있고요.
내부순환로 이용 경로를 안내합니다.
네, 별도 스피커 이용해서 네이버 내비게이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편하게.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돼요. 뭐 이 제품은 순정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슈가 없겠죠. 그냥 순정이 다 유지가 돼요. 설정, 오디오 설정, 뒤쪽. 그러니까 원래 세팅 하는 거 그대로 다 되는 거죠. 여기 마사지 기능 다 원래 순정 그대로 다 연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작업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됐어요. 재규어 XJ 10.25인치 와이드 모니터 시공 전문 캡틴 홍.